매주 금요일 밤 열 시 마스터셰프코리아 투 본방사수하고 계시죠?
오늘 저희는 마셰코 투 이벤트에 참여하신 여러분들과 함께 프라이빗 디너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
매주 마셰코 투 본방사수와 함께 올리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프라이빗 디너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요. 많이 참여해주세요.
가장 열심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마세코 도전자들이 직접 당신의 코앞에서 요리합니다.
오늘도 여전히 가슴 떨려오는 나의
불타는 금요일 밤 열 시 마셰코 투
꼭 본방사수하시고 이벤트도 꼭 참여해주세요.
Delicious 티비 올리브!
Delicious T V. Olive.